국민의힘 제주도당의 청년 여성 생활정치 아카데미의 강사로 나선 이준석 전 대표. 이준석 전 대표는 4.3에 대한 우려할 만한 역사적 인식과 발언들 때문에 국민의힘의 제주 지역 총선 판도가 굉장히 어두운 상황이라고 진단했습니다. 4.3이 제주만의 문제가 돼서는 안 된다며 중앙당도 관심을 가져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.
정뜨르 비행장이라고 하는 곳이 그 밑에 활주로 파보면 전부 다 유골이다. 전당대회장에서 언급할 수 있는 당이 우리라 그러면은 저는 그런 거야말로 우리가 제주도에서 도민들의 마음을 더 폭넓게 얻을 수 있는 기회가 아닐까.
이준석 전 대표는 제주의 미래에 대한 현실적인 대안으로 제주 제2공항을 당 차원에서 밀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. 제2공항을 외국 항공사도 자유롭게 취항하는 항공 자유화 지역으로 만들자는 것입니다.
그래가지고 온 나라의 항공사들이 여기서부터 미국 가는 노선도 굴릴 수 있고 원하는 만큼 수요에 따라 굴릴 수 있게 해보고.
국민의힘 제주도당이 잘 되길 바란다면서도 자신은 신당을 창당할 수도 있다고 밝혔습니다.